지나오면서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비행기가 있어서. 칙칙마켓? 이쪽에 나이트클럽이 하나 있나 봐요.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오토바이 갖다 줘야 해요. 하루만 빌린 거라. 어제 오토바이 때문에 진짜 편했는데 잘 가라. 보고 싶을 거야. 추첨일이 며칠 안 남아서 내일인가 그런데 마지막으로 불태우는구나. 전철역 앞에서 가끔 김밥 팔잖아요. 그런 느낌. 여행 가는 복장이긴 한데 아닙니다. 빨래하러 가는 길이에요. 세븐일레븐 갔을 때 바로 옆에 빨래방 있더라고. 구글 맵에서 아마존 커피숍을 찾아봤는데 없어 없어. 세븐일레븐에서 기다릴 수도 없고. 밥 먹자. 아침 겸 점심. 세븐일레븐에서 김치를 사서 까오똠 먹으러 가자. 내가 어제 먹어봤는데 김치만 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다들 새로운 아침을 시작하시는구나. 나는 갑자기 센치해졌습니다. 나는 이게 문제야. 즐겁더라도 즐거운데 가끔씩 침울해져. <laughs> 인간 자체가 뭐랄까 상당히 불행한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부정적으로 변하고 그냥 갑자기 센치해지네. 어제 먹었던 데 가서 의리를 지킬까? 이런 데서도 까오썸 팔지 않을까? 여기 있습니다. 빨래방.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제 빨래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전부 제 거 아니에요. 이것만 제 거예요. 한국보다는 빨래방 장사 잘 되는 것 같아. 깔끔하게 차려놓으면 괜찮지 않을까? 원하는 걸 찾았습니다. 김치 비비고네. 한약 뽕!
공, 십,
어. 볶음카. 카오똠이 돼지고기도 있고 새우도 있고 생선도 있대. 오늘은 새우 먹어보려고. 의리를 지키려면 어제 갔던 데 가야 되지만 오백 미터 걸어가기 난 너무 힘들다. 근데 여기 좋다. 조용해.
가끔 제가 영상 같은 거 찍다 보면은 사람들이 유튜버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난 이렇게 대답하지. 아니야, 매미 유튜버. <laughs> 창피해, 창피해. 그냥 나의 여행을 기록으로 남기는 거죠. 유튜버는 포기했어요. 여기는 특이하게 따뜻한 차를 내주시네. 아, 고픈카. 간단하게 먹는 음식이라서 양이 적구나. 나는 모자라. <laughs> 하나 더 시켜야 되겠다. 돼지고기로. 태국의 특유한 맛이 있는데 달콤하면서 비린내 나는 그런 맛인데 나는 이거를 좀 못 참는 것 같아. 우리는 생강을 갈아서 넣잖아요. 여기는 채 썰어서 넣으니까 무슨 생강이 파처럼 느껴져. 먹을만은 한데 그냥 내 입맛에는 어제 자판에서 길거리에서 팔았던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고급져. 태국식으로 고급져. 길거리는 대충 아무나 먹기 좋아. 그런 느낌. 빨래하고 있었는데 큰일 났네. 잊고 있었다. 빨리 다시 빨래방으로 가야 돼. 바로 옆이라서. 바로 옆이라서. 뭔가에서 봤는데 다코야끼잖아. 근데 여기 붕어빵도 팔아. 한국과 일본의 만남. 엄청 싸. 다섯 개에 이십 바트. 천육백 원? 빨래도 다 했고 태국어도 배웠어. 센네오 짝솜. 짜끄릿이 아니래. 짜크솜. 간식도 샀으니까요. 방으로 돌아가게, 아! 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바로 근처예요. 여기 농카이에 오니까 태국이 다민족 국가라는 게 좀 느껴져. 우리나라에서는 뭐 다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살잖아요. 저 사람이 저 사람이고 저놈이 저놈인데, 여기는 내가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다른 민족이구나 하는 게 쉽게 느껴져. 한 네 가지? 아, 네 가지라고 표현하면 좀 그런데, 사민족. <laughs> 아무튼 되게 다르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섞여 사는 것 같아. 그 중에서도 가장 신기한 건 마크 헌터 있잖아? 그 유에프씨의 격투기 선수 중에 마크 헌터라고 사모아인 있거든요. 목이 되게 두껍고 맷집 엄청 좋은, 제가 예전에 좋아하던 파이터인데 그런 사모아인 비슷하게 생겼는데 피부가 검은색이야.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쪽에 오니까 더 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 다민족 국가야, 태국은. 그냥 작은 상식으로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신기한 게 좀 있어. 사람을 보면서 신기해 한다는 게 조금은 예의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좀 신기해. 그렇습니다. 아, 말하기가 좀 조심스럽네. <laughs> 언어가 워낙 싸구려라서 제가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깨끗하네. 제가 나가면서 방 청소 좀 해달라고 했거든요, 아줌마한테. 농카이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해. 그늘만 있으면 살만한 동네인 것 같아. 어두워지려고 하니까 또 나가야죠. 여기 쇼핑몰이 하나 있대. 방콕이나 콘깬이나 큰 도시의 쇼핑몰처럼 큰 건 아닌데 이 킬로미터 정도라서 걸어가는 건 무리가 있고 오토바이 불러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서 밥 먹고 저녁에는 또 다른 데 한번 가보죠 뭐. 다행이다. 그랩 잡혔어요. 프랜차이즈 가게는 여기 다 있네. 케이에프씨도 있고 피자헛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삼롯도 있고. 와, 웅장하다. 스타벅스. 두둥퉁. 가격은 어떤지 모르겠어. 내가 한국에서도 스타벅스 안 가는데 여기서 스타벅스 갈 필요가 있나? 일 층하고 이 층까지 있는 것 같아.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 라오스 사람들이 국제버스 타고 여기 와서 쇼핑 많이 하고 다시 돌아간다고 하더라고. 라오스에는 이거보다 큰 쇼핑몰이 없으니까. 라오스 꼭 가야 되나? <laughs> 그래도 가야 되겠지? 지금 태국에 온 지 이 주가 넘었는데 슬리퍼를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도 아직도 안 샀어. 짐 되니까. 특이한 건 이 층밖에 안 되니까 옷가게하고 음식 코너하고 같이 있어. 이러면 별로 좋진 않다. 옷에 냄새 배잖아. 아, 코끼리 바지?
사디카. 아무도 없냐? 이거 큰 건가?
อ่าวันไฟ
찬 우한망마.
ไม่มี ไม่มีอะไรมาก
매미. 아, 코코카. 진짜 살을 빼던가 해야지. 뚱뚱해갖고 코끼리 바지도 못 입어. 무늬가 화려하다 여기는. 밥이나 먹자. 근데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위에서 에어컨 나오는 거 오랜만에 경험하는 것 같아. 쇼핑몰에 흔하게 있는 퓨전 요리 그런 건 전혀 없구나. 그냥 타이. 올라가라는 거잖아. 올라가면 또 있나? 아, 음식 사서 여기서 먹으라고? 오토바이까지 타고 올만하네. 멋있다. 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금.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와, 쇼핑몰에서 대놓고 파는구나. 팔백오십 밧. 삼만 원? 태국 물가에 비해서 빵은 많이 비싼 것 같아. 영상에는 없는데 샤브샤브 먹어봤어요. 저는 한국에서도 케이에프씨 치킨 맛 없다고 생각해서 안 먹거든요. 느끼하기만 하고. 여기까지 와서 케이에프씨는 아니지 않나. 오른편에 건물이 하나 더 있네. 저기 가볼까? 여기가 아스완 호텔, 아스완 쇼핑몰. 아스완이라고 하니까 이집트가 생각나는 건 왜일까? 뭔가 연관성이 있나? 내 머릿속이 왜 그러냐? 아스완 댐이 있잖아? 이집트에서 제일 큰 댐이 아스완 댐이잖아요? 그거 생각나는 거구나? 아, 여기는 가전제품 파는구나. 핸드폰 에스 이십사, 비보, 오포. 오포 이게 중국 거잖아. 되게 싸더라고. 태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 아, 여기가 신식 건물인가 봐. 이거는 방콕에서도 한번 가본 적 있는데. 야오이. 샘성. 약간 구십 년대 부평 지하상가 느낌나. 아니, 부평 지하상가 유명해. 그래도 한국에서 제일 큰 지하상가일걸?
태국 음식하고 생각하면 비싸다. 가게 들어왔는데 이라세마세. 그래서 깜짝 놀랐어. 일본인인가? 근데 태국인. 약간 후회되네. 한식당을 한번 찾아볼걸. 태국 음식 먹으니까 별로 찾질 않았는데 지금 인터넷에 고른다고 해도. 하지만 잘 먹겠습니다. 생선은 좋아해요. 고등어, 고등어. 살짝 과소비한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 벌써 어두워졌네. 안경 바꿔야겠다. 아마존은 매번 가는데 스타벅스는 간 적 있나? 태국 와서? 아, 한 번 가본 적 있는 것 같다, 스타벅스. 사실 아마존 커피도 비싸. 칠십 바트이거든. 제가 한국에서는 메가커피, 컴포즈, <laughs> 저가 커피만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사 먹으면 비싸. 태국 와서 비싸다고 느끼는 건 딱 하나야. 아메리카노. 제가 또 니코틴, 카페인 중독이라서 안 마실 수가 없고, 길거리에서 파는 아메리카노를 마셔본 적이 있는데 원두를 갈아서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아메리카노 향 첨가해갖고 주더라고. 못 먹겠더라. 이번에는 오토바이 타지 말고 삼로 탈까? 툭툭이. 여기 버스 타고 지나오면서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비행기가 있어서. 칙칙마켓? 이쪽에 나이트클럽이 하나 있나봐요. 사람은 없어도 깔끔하게 잘 해놨다. 저쪽에 노랫소리도 들리고 네온사인도 보이고. 농카이에 이런 데가 있단 말이야. 신기하네. 사람이 없긴 한데 뭐 저 상관 있나요? <laughs> 어차피 나이트클럽에 가려고 온 건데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저하고 상관은 없죠. 그래도 사람들이 북적거리면 보는 재미가 있는데 많지가 않아서. 기도 한번 하고 가야겠다. 제발 장기 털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멘. 비행기가 한 대가 아니구나. 아니 근데 가면 갈수록 좀 이상해. 만담 수준이야. 계속 이장님이 뭐라고 하는 그런 소리밖에 안 들려.
อุดรธานีนะครับพี่น้องครับนะ นะครับ ให้ ก่อนจะ ไปรับ ตำแหน่งใหม่ นะครับ เรียนเชิญ ครับขอ อนุญาต จัด แป๊บหนึ่ง ครับ ต้องกราบขอบพระคุณด้วยครับ
아니 나 빅애플 나이트클럽 왔는데 여기 동네에 행사하는 데로 왔어. 아니 그래도 사람 이렇게 많이 모인 거는 처음 본다. 신선하기는 한데 내가 있을 때는 아닌 것 같아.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고. 제가 이 정도 수준에 만족하진 못하고요.
어디냐? 빅애플. 제가 로이엣에 있을 때 빅애플 갔는데 망해갖고 닫은 거 보셨죠? 못 보신 분은 저 뒤에 걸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플로어바 모르겠네. 빅애플 여기도 망한 거야? 분위기 망한 분위기인데? 빅애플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어봤는데 밤 열 시부터 한대. 진짜 어렵게 물어봤다. 여기 계신 분들이 알려줬어. 결론은 초저녁 장사는 안 해. 밤 열 시부터 한대. 제가 초등학생 여행객이라 밤 열 시 되면 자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열 시에 다시 와야 되네. 아, 두 시간을 어디서 버티지? 음, 조금 난감하다. 여기는 아홉 시부터 시작한대. 저쪽은 열 시. 아, 뭐하고 기다리면서 시간 기다리려고 했는데 여기 입장료를 받네. 백 바트.
ไปไม่ลา ไม่มีเธอกลับมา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 들어줬는데 이젠 시끄럽다.
อีกหนึ่งเพลงนะ ครับที่ได้นำมาปราณีนะครับ แล้วก็ให้ รางวัลมาด้วย
도망가야겠다. 도망가자. 아니, 여기 다 좋은데 치킨을 안주로 시켰거든? 안에가 빨개. 익지가 않았어. 컴플레인을 걸고 싶어도 말이 안 통해서 못 건다. 아이고, 내가 클럽 한번 가본다고 이렇게 참아야 되나 싶어, 시간을. 그냥 호텔에 가서 누워서 편하게 쉬면 좋은데. 그래도 여기가 hot place네. 농카이는 관광객을 위한 유흥은 없는 것 같아. 현지인들 노는. 와, 멋진데? 아, 사디카! 나이 먹어서 지치기는 했는데 그래도 기다렸으니까 한번 가봐야지. 아, 힘들었다. 이제 살 것 같다. 근데 되게 재밌네. 엄마랑 같이 왔어. <laughs> 엄마랑 자식들 다섯 명이랑 같이 왔어. 내 옆 테이블에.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엄마가 감시하고 춤추고 술 먹고. 되게 재밌지 않아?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맥주 남은 게 있었거든요. 제가 맥주 거의 안 마셔갖고 다 주고 왔어. <laughs> 아, 진짜 웃겼어. 어떻게 엄마랑 나이트클럽을 같이 올 생각을 하지? 다들 자녀 같더라고. 한 다섯 명 정도 되는데. 아, 그 모습이 좀 충격적이다기보다는 행복해 보였다고 할까? 되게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 근데 엄마랑 나이트클럽 <laughs> 아니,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나? 나이트클럽 갔는데 엄마랑 같이 오나? 아, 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시끄럽긴 했는데 나름 재밌게 놀았고요. 두 번 다시 가고 싶진 않다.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오토바이 불러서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서 불러보죠 뭐. 배터리가 칠 퍼센트밖에 없는데 그랩이 안 불러줘서 난감합니다. 여기 애플에서 데려다 준대. 이백 바트에. 그랩 부르면은 육십 바트밖에 안 되는데. 아, 아, 배터리가 없어갖고 조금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계속 불러보려고. 너무 비싸다, 너무. 와, 열두 시 넘어가니까 사람들 바글바글하다. 아니, 그러면 로이엣에 빅애플 갔을 때 닫아 있었잖아? 내가 너무 빨리 가서 그런 거네. 아, 여기 이산 지역의 나이트클럽은 밤 열 시부터 시작을 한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다. 십 분 만에 잡았어. 가자, 집으로. 농카이 재밌네. 아까 나 태워준 아저씨인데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자기밖에 일 안 한대. <laughs> 그래서 밤에 부르면은 자기가 오는 거래. 다행히 그래도 저 아저씨 때문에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열받잖아. 오십 바트이면 오는데 이백 바트를 부르잖아. 차라리 아저씨한테 팁을 주고 말지. 그래서 팁을 줬어요. 역시 어디 가나 술 먹은 사람한테 돈을 많이 벌려는 그런 습성은 한국이나 태국이나 똑같은 것 같아. 농카이 재밌다. <laughs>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길가에 차는 별로 없거든. 한두 대씩 보이는데, 야, 개새끼들이 한 다섯 마리씩 막 도로를 뛰어가고 있어. <laughs> 아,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재밌었어. 나이트클럽보다 그게 훨씬 더 재밌네. 아무튼 저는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아, 내일 열 시 차가 있고 세 시 반 차가 있는데 열 시 차는 못 탈 것 같아. 세 시 반 차 타야지. 아, 결정했어요. 저 내일 라오스로 떠납니다. 방비엥은 아니고 비엔티안으로 가려고. 말하고 나니까 좀 이상하네. 비엔티안이 수도인데. 라오스 비엔티안 갑니다. 내일.